자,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에서 오십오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들의 표적들을, 소안 들에서 그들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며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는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네, 광야, 출애굽 광야의 역사를 갑자기 어, 되짚어봅니다. 어, 출애굽 역사 그러면 사실은 좋은 것도 굉장히 많은데 대표적인 게 불순종이 먼저 어, 떠오릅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사십 절에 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광야에서 그에게, 하나님에게 반항, 자, 반항하며, 반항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 예, 하나님을 슬프시게 했다.
사십일 절에 예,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했다. 하나님을 시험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자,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사용된 단어를 다시 보시면요. 반항, 하나님을 슬프게 함, 그리고 거듭거듭 시험했다. 그리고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 다 좋지 않은 불순종의 역사들만 언급을 합니다. 특히 사십이 절에 예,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않았고 또 구원하신 날조차도 기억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 출애굽에서의 불순종을 지적하고 있죠. 그리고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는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열 가지 재앙, 열 가지 재앙을 언급합니다. 사십삼 절에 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의 표적, 성경에서 표적이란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이 드러난 것들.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이 그랬죠. 그 다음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러면서 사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에 쭉 길게 설명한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쭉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근데 열 가지 재앙인데 오늘 말씀에는 일곱 가지밖에는 적어놓지 않았고요. 순서도 그냥 뒤죽박죽 어쨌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용들은 출애굽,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그 베푸셨던 열 가지 재앙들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십이 절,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였다. 하나님은 목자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이었다. 그래서 목자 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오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자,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 애굽 군사들이죠. 원수는 바다에 빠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십사 절에 이제는 가나안 정착에 대한 말을 합니다. 자, 오십사 절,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오십오 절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내쫓으시며, 가나안 일곱 족속 내쫓으는 걸 말씀하시고요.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분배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땅을 분배해서 열두 지파가 가나안에 정착하여 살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 내용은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가나안 정착에 대한 이야기를 쭉 그냥 역사적인 사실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읽어보면 뭐 특별히 은혜가 되는 구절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주목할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오늘도 보면 과거 역사를 돌아보고 있죠. 시편 기자가 출애굽부터 가나안 정착까지를 쭉 요약을 해서 예, 한 장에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역사 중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무엇이냐면 사십이 절인데요. 자, 그들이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않았고 또 대적에게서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않았다는, 여러분 이 표현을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을 하나님께 반항을 했다. 하나님을 슬프시게 했다. 그 앞에 사십일 절에는 하나님을 시험했다. 그리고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 이런 일들, 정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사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구원의 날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않았다는 이 표현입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이거는 예, 잊지 말아야 될 것을 잊었기 때문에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 지금 구원하신 날도 사십이 절은 구원의 날도 기억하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그 다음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언급하고 있죠. 자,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일일이 다 나열하고 있는 것은 이것은 예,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나게 하는 사건이죠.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은 반드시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사건인데 이거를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너희들이 반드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반드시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금 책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 양인 우리를 인도하셨다라고 이야기하며 출애굽을 거쳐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목자처럼 인도하시고 그리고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에 이제는 가나안 정착까지 하게 했다는 이 사건, 한마디로 하면 구원 사건입니다. 이 구원의 사건을 지금 잊었다는 것을 책망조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목할 게 자, 사십이 절에서 기억하지 아니하며라는 단어입니다. 구 절입니다. 기억하지 아니하며. 어, 무엇은, 어떤 거냐면 잊, 잊었다는 말과 기억하지 않았다는 말의 뉘앙스 차이입니다. 그게 뭐냐면 잊었다는 것은 그냥 내가 까먹은 겁니다. 실수로. 근데 기억하지 않았다는 것은 일부러 망각했다는 겁니다. 생각할 수 있고 기억할 수 있는데 예, 일부러 의도적으로 망각했다는 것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고 기억해야 되는데 일부러 하지 않고 그냥 살고 있다는 것을 비난하는 말입니다. 자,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겁니다. 성경은 이, 그러니까 잊었다는 말, 잊었다는 말보다도 기억하지 않았다는 이 말은 성경에서 배도 또는 배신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그냥 잊었다는 것과 기억하지 않았다는 것의 큰 차이입니다. 원어 차이인 거죠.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어제 우리가 미리 미리 감사하는 말씀을 드렸죠. 바로 그겁니다. 그 목적도 그겁니다. 추수감사절에 당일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전한 것은 기억하라는 겁니다. 회상하라는 거죠. 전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일부러 기억하고 회상이라는 것을 통해서 자꾸 은혜를 생각나게 해서 지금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자꾸 보게 만드는 것. 그게 오늘도 똑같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했던 출애굽 역사를 돌이켜보며 그 출애굽은 구원의 역사입니다. 단순히 애굽이라는 나라를 빠져나온 것이 아니라 그게 구원을 요약하고 있는 게 출애굽입니다. 자, 애굽은 구원받기 이전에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죠. 예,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가 마귀에게 노예로 살았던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나올 때 홍해를 건너죠. 홍해. 예, 홍해를 건너는 게 우리가 뭐냐면 예수를 믿겠다고 결심한 이후에 받게 되는 세례를 말하는 겁니다. 세례. 홍해를 건넜다는 물을 건넌 건데, 물을 건넜다는 것은 우리가 세례를 받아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까지 간다는 것은 천국 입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까지 도착하기까지 광야에서 힘든 일들을 겪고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는 싸움을 해야 되죠. 자, 이 과정이 우리에게 성화의 과정입니다. 성화. 홍해를 건너 세례받아서 예수 믿었다고 해서 무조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믿음을 가지고 행함, 성화, 거룩하게 사는 과정이 있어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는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이 우리 사람들의 구원의 역사를 요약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은 너무나 중요한 일들인데, 문제는 이 구원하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일부러 기억하지 않고 있고, 구원해 나신, 구원하신 이 구원의 은혜도 기억하지 않고 있다는 것, 이것을 지금 시편 기자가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돌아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를 정리하는 맥추감사절을 앞에 두고 우리도 다시 과거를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회상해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들으신 말씀인 겁니다. 왜 회상이 중요한가? 왜 과거를 기억하고 해야 되는가? 출애굽 역사 역시 답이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십오 장은 전반부에 홍해를 건너고 이제는 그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 구원의 은혜를 단 며칠 만에 잊어버린지 아십니까? 삼 일 만에 구원의 은혜를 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첫 번째 원망 사건이 기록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건. 우리가 잘 아는 마라의 쓴물, 쓴물을 단물로 바꾼 마라 사건이 거기 첫 번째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게 홍해를 건넌 지 사흘, 예, 삼 일 만에 나타난 일입니다. 삼 일 전에, 삼 일 전까지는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는데 광야길을 가다가 삼 일째 되니까 이제는 뜨겁고 마실 물도 없다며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고 그냥 불평불만하며, 예, 과거 항상 하는 말들이 있죠. 예, 애굽이 더 나았다. 애굽에서 풍성히 먹었다. 거짓말입니다. 다. 이런 말들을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구원을 받고 나서 단 삼 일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예, 과거를 회상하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과거의 은혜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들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빨리 잊어버리고 그리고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데는 너무 늦습니다. 이게 우리들의 일반적인 문제입니다. 은혜는 번개같이 잊어버리고 감사는 천리만리, 예, 언제 할지 모르고. 자, 말씀을 정리하면서 자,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는 회상은 성경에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는 좋은 믿음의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빨리 잊어버리고 감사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기억하지 않았다는 이 표현을 쓰며 하나님의 은혜를 스스로 망각하고 있는 이 사실을 지적하고 우리가 다시 과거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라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은혜를 잊지 않으려면 회상해야 됩니다. 근데 은혜를 되새기면 하나님과의 신뢰가 굳건해지고 하나님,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가까워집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맥추감사절을 앞두고 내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일이 잘 돼서 잘 풀린 사람은 감사 자연스럽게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이 죄의 징벌인지 죄의 징벌이 아닌 그냥 하나님께서 베푸신 시험 과정에 있는 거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찾아서 그것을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를 드리고 은혜를 기억하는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말들이 지금 나에게 해당되는 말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광야에서 반항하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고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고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노엽게 한 것, 이것이 지금 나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되지 않았고 내 기도대로 되지 않았으나 더 큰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기다려야 되는, 내가 좀 더 기다려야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깨달았다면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되짚어보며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 은혜는 기, 오랫동안 기억하고 그리고 즉시 즉시 감사하며 우리들의 삶을 다시 재정비하는 우리 귀한 강릉성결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기억 상실증에 걸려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은혜를 항상 표현하고 특히 맥주감사절 이 주를 앞두고 있는 이때 우리가 더 다시 한번 전반기를 돌아보고 회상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권능의 손을 의지하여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